서울에 오래된 동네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북촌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잖아요. 경복궁과 그 창덕궁 사이에 있는 그 동네 우리가 북촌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뭐 삼청동도 있고 가회동도 있고, 제가 이게 학교 다닐 때 그쪽을 자주 다녔던 기억이 있는데, 그 오래된 동네 중에 하나인 그 가회동에 특별한 음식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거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밥상을 크게 만들어 놨어요. 그 식당 안에는 밥상이 딱 하나 있는데 식탁이 오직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식당에는 식탁들을 여러 개 놓잖아요. 손님들이 이제 각자 각자 들어와 가지고 개별적으로 이제 식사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뭐 두 사람, 한 사람도 올 수 있고 두 사람도 오고 네 사람, 여러 사람 오면 또 작은 식탁들을 붙여서 앉아가지고 이제 식사를 하도록 그렇게 이제 식당 인테리어를 이제 하는 것이 보통인데, 이 집은 식탁 하나만 딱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가는 사람은 그 식탁에 앉아야 되고, 그러니까 그 식탁 옆에 이제 모르는 사람, 생판 모르는 사람하고 같이 앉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색한 분위기가 생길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런데 참 이 식당이 특별한 거는 메뉴판도 없어요. 뭐 짜장면, 무슨 짬뽕, 뭐 이렇게 육개장, 국밥, 뭐 이렇게 쭉 이렇게 메뉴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정해져 있지 않은 메뉴. 그러니까 그 주방을 담당하는 그 사장이, 사장님이 이제 시장을 다니면서 수산시장이라든지 뭐 고깃집을 찾아다니면서 그날 그날 메뉴를 사오는 거예요. 싱싱한 상태가 좋은 식재료를 구하면은 그걸로 그날의 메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님이 결정하는 결정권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참 불편하죠. 불규칙하고. 이 식당을 차린 주인이 결심을 한 거예요. 이분이 그 대기업의 임원으로 이제 그 일을 하는데, 그 참 힘들게 힘들게 이제 승진을 해가지고 임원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사람 사는 것 같지가 않더래요. 너무나 딱딱하고 너무나 정말 어, 규격적이고 말이죠. 획일적이고. 그래서 아, 이건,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그러면서 항상 따뜻한 밥이 그리웠대요. 식당에 가면 그냥 이게 손님들을 돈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냥 사실 뭐, 예. 그러니까 정말 따스한 참 우리 인생 살아가는 본질이 뭔가, 이분이 그런 거를 이제 깊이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냥 밤낮 회의에 참석을 하고 뭐 임원단이 모여가지고 뭐 예, 앞으로의 그 청사진을 짜고 막 그렇게 하는데 정말 너무 무미건조한 거예요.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밤낮 회의에 참석하면서 따뜻한 밥, 엄마가 옛날 차려주시던 그런 밥상이 그리웠대요. 그러니까 이제 회의 참석하면서 뭐 투고도 시켜 먹고 말이죠. 이제 음식을 급하게 가가지고 이제 식사를 할 때마다 아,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예. 그러니까 그냥 밥을 먹긴 먹으면서도 그냥 마음이 따뜻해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예, 결심을 하고 식당을 차렸어요. 어린 시절을 부산의 바닷가에서 이제 이분이 보냈는데 제철마다 나오는 그런 생선들, 뭐 멸치라든가 뭐 제철 해산물 같은 거, 이런 게 너무 그리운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께서 정성껏 차려주시던, 엄마가 사랑으로 만들어주시던 그런 음식들, 그게 그리웠어요. 그래서 이분이 직접 식당을 차렸어요. 그 승진하던 그 대기업 임원자리를 다 그만두고 이제 식당을 차렸어요. 그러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너 미쳤냐고, 아니 이렇게 좋은 직장 놔두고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이렇게 말렸지만은 이분이 고집을 부려서 그 가회동 골목에 망해가던 카페집을 인수를 해가지고 거기다가 덜 큰 식탁 하나를 딱 놓고서 이제 식당을 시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손님을 받기 시작을 했는데 그 손님들이 좀 어처구니 없잖아요. 식당에 그러니까 메뉴판이 있나 뭐 따로 개별적으로. 요즘은 하도 individual하게 그냥 사생활을 이제 존중받기 위해서 뭐 어떤 데 가면 그냥 옆에 옆자리가 안 보이게 이렇게 가리막을 하고 뭐 그렇기도 하는데 여기는 그냥 다 오픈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식사도 그냥 이 사람 식사 저 사람 식사 함께 이제 나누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그 신문 기자가 이걸 취재하다가 아, 이거는 이상하다. 이거는 마녀의 밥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누구도 예기치 못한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주인이 마음대로 차려주는 식탁인데도 손님들이 가서 정하지 못하는 그런 한계가 있는 그런 집임에도 불구하고 단골들이 계속 생겨나는 거예요. 한 식탁에 앉으면 좀 어색하게 처음 만나는 사람들 말이죠. 좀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점점 점점 이렇게 예, 서로 얘기를 나누게 되고 대화를 시작하면서 사귐이 이제 시작이 되고 말이죠.
그 삶의 대부분을 외국 출장을 해야 하는, 외국 출장으로 보내던 한 오십 대 후반의 남자는 이 사장님이 차려놓은 그 음식, 거의 콩밥에다가 이 조개젓을 올려서 먹으면 질질질 짜더라고요. 눈물을 질질 흘리는 옛날 그 고향 그 생각이 나고, 고향에서 먹던 그 어머니가 차려주던 그 음식 맛을 그대로 재현이 되니까 너무나 참 목이 메는 거예요. 유방암에 걸린 한 여성을 위해서는 옥수수밥을 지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 이게 사랑이 많은 거죠. 내가 먹고 싶은 건 아니지만 가서 이제 먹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 밥을 먹으면서 굳어졌던 마음이 녹아지고 풀리고 얼굴에 등불 같은 미소들이 번져옵니다. 여러분, 세상에 음식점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나성에도 뭐 음식 천국이라고 하잖아요. 음식점이 엄청 많은데 이 음식점도 그 많은 음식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뭐 식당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 규모라는 게 참 작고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되죠. 그리고 이 주인이라는 분이 뭐 따로 뭐 요리사 자격증을 가진 것도 아니고 주방장을 들여놓은 것도 아니고 본인이 다 직접 이렇게 하는데, 그저 이 식당은 뭘 가지고 하느냐? 기본에 충실한다. 기본에 충실한다. 여러분, 우리가 식당을 하면서도 기본을 벗어난 그런 영업하는 분들이 참 많잖아요. 이 미국에서는 팁. 여러분, 이 팁이 요즘엔 뭐 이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막 이게 뭐 서비스, 친절한 거에 따라서 좀 이제 지불하는 건데, 감사의 표시로 지불하는 건데, 요즘은 뭐 십팔 퍼센트가 미니멈 무조건 내야 돼요. 여러분, 참 이렇게 식당 하나를 해도 정성으로 그렇게 영업을 하니까 아주 선풍적인 그런 인기 속에 성업을 하고 있다 하는 그런 뉴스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만물에는 근본적인 것과 지엽적인 것이 있나니 곧 먼저 할 일과 나중에 할 일이 있느니라. 먼저 할 것과 나중 할 것을 아는 사람은 도에 가까운 사람이니라. 뭐 이거 중국의 사서오경의 대학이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그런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이 본질을 알고 기본을 알고 일들이 있지만 이게 먼저 할 일, 나중에 할 일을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도 같은 사람이다. 그런 얘기죠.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도 이렇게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할 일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겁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게 먼저 구해야 될 게 있고 나중에 구해야 될 게 있는데 우리 이걸 순서를 바꿔서 할 때가 많아요. 나중에 해야 될 일을 먼저 하고 먼저 할 일을 나중에 하면 되겠어요? 우리가 요리를 하든 뭐 무슨 일을 하든 간에 그렇습니다. 순서가 있잖아요. 네. 해야 할 일, 절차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장하신다. 모든 이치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돌아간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뭘 구해야 되느냐? 우리가 구할 때도 먼저 구할 것, 우선시해야 될 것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삼십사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속한 이런 작은 문제에 이렇게 저렇게 좀 염려하는 대신에 본질을 먼저 구해라. 본질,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의다. 참 귀한 말씀이죠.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먼저 해야 될 일 먼저 하고, 우선시해야 될 것 우선하고, 그리고 나중에 될 것, 또 후에 해야만 하는 것들은 후에 하는, 그게 확실해요. 여러분, 우선순위를 뭐라 그럽니까? 영어로 priority잖아요. Priority. Priority가 참 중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명심해야 할 이 기본 priority. 첫째가 뭐냐? 본질입니다. 본질을 외면하면 안 돼요. 우리의 본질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예요. 이것을 구하는. 그러니까 이런 것을 기본으로 한 후에 인간관계가 성립이 돼야 되는데, 이런 본질은 잊어버리고 인간관계 우선으로 한다. 하나님은 안 계세요. 하나님이 들어오실 자리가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중요한 게 뭐냐? 기본기가 충실한 겁니다. 기초를 다지는 겁니다. 파운데이션. 그러니까 본질을 잡고 priority 우선순위를 두고. 그런데 우리가 너무 비본질적인 데 해가지고 신앙생활 하든 교회 안에서든 그냥 찌그덕 삐그덕 이렇게 해요. 그래서 영적인 진보가 이루어지지 못해요. 한 발짝도 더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이사야서 말씀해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사 절에 보면 그들은 오래 황폐되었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정치, 경제, 민생의 기초가 허물어진 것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시 차근차근 쌓는다는 거예요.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니 황폐한 성읍, 대대로 무너진 기초를 다시 세울 것이라. 우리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무너진 그 담장을 보수하라. 무너진 기본을 다시 세워라. 저는 학창시절에 이 말씀이 너무나 좋아서 이사야 육십일 장 사 절 이거를 암송을 하면서 그리고 또 영어로도 암송을 해봤어요. 이 영어로는 You shall rise up the foundation of many generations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영어가 짧은 저는 이걸 제대로 이렇게 좀 알지도 못하고 이제 그런데 그래도 이거는 좀 외우려고 노력을 했어요. 왜냐하면 기본기를 다지는 게 너무 중요하니까. 무슨 일이든지 기본이 중요하다. 한 세대를 서양 역사에서는 여러분 삼십 년이 한 세대입니다. 한 세대가 서양에서는 삼십 년, 우리 동양 역사에서는 한 세대를 이십오 년으로 봐요. 그러니까 오십 세가 되면 두 세대를 넘는 사람이죠. 근데 성경에서는 한 세대가 몇 년일까요? 성경에서는 한 세대를 사십 년으로 봅니다. 여러분, 모세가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그래서 백이십 년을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왕자로 사십 년, 목, 목자로 사십 년, 그리고 이스라엘 지도자로 사십 년 이렇게 살게 되는데 한 세대, 세대, 세대마다 예, 분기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준으로 하든 간에 한 세대, 두 세대, 세대를 거치면서 오늘 이사야서에서 말씀한 허물어진 기초를 다시 세워라. 잘못된 기초, 여러분 몇십 년 전에 허물어진 기본을 다시 세워야 된다. 그러니까 영어 성경에서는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그랬어요. 그러니까 세대를 거치면서 이 기본을 다시 쌓아야 된다. 누가 쌓느냐? 하나님의 백성, 우리가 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기본적인 사명, 이걸 잊어버리는 일이 없어요. 기초를 다시 쌓는 이런 일을 하도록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거예요. 기본기가 튼튼해야 됩니다. 기초가 탄탄하지 않으면 허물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요즘 시대는 자연산을 다 좋아하더라고요. 자연산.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자연산보다 뭐 양식업을 하고 아주 그냥 그 한꺼번에 대량 생산하는 걸 참 좋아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저는 그 과수원을 저희 아버님이 이제 시작을 하셨는데, 제가 그 초등학교 다니면서 그냥 땅을 파고 막, 우리 동네에는 유자나무 그러면 큰 유자나무가 있는 집이 있고, 복숭아나무 그러면 복숭아나무가 있는 집이 있어가지고 그 철이 되면 그걸 얻으러 가고 말이죠. 그걸 좀, 좀 따먹어서 말이죠. 그런데 일본에서 기술이 들어와가지고 큰 밭에다가 나무들을 심는데 그냥 빽빽하게 심는 거예요. 그게 과수원이래요, 과수원. 그러니까 유자 정도가 아니라 뭐 귤, 밀감 이런 것들이 그냥 얼마나 많이 수확이 되는지 몰라요. 그리고 양식장이라는 게 생겼어요. 바다에 그물을 쭉 쳐가지고 아예 이게 뭐 빼는 그물이 아닙니다. 그냥 쫙 쳐놓고 거기다가 새끼들, 알을 부화시켜가지고 거기서 그냥 뭐 팔뚝만한 곰이니 뭐 이런 거 막 잡는 양식업, 과수원 이런 게 막 생기니까 요즘 뭐 철 따라서 뭐 제철이 아닌 것들도 얼마든지 이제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런 양식업이니 과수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산이 귀하다. 자연산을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억지로 막 이렇게 사료를 먹여가지고 좀 비대한 뭐 닭장도 그렇고 말이죠. 이 돼지들 기르는 것도 그래요. 그냥 옛날에 막 풀어놓고 밥 먹으라고 그래. 이제 막 다 붙여서 막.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억지로 성장시키고 억지로 막 이렇게 만드는 그런 음식이 아닌 자연산이 선호해요. 전복만 하더라도 자연산과 인공으로 양식한 거하고 가격차가 엄청나게 이제 차이가 나죠. 왜 그러느냐? 억지로 성장시킨 것들은 갑자기 또 이렇게 성장시킨 것들은 부작용이 많다는 거예요. 부작용. 자연산은 부작용이 없더래요. 자연적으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이치에 따라서 성장하는 것은 문제가 없다. 순리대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자연산이 건강에도 좋습니다. 신앙도 그렇다는 거예요. 신앙도 그렇고 우리의 인품도 그런 거예요. 자연적인 성장을 이루어가야 후유증이 안 생기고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거죠. 자연산은 뭡니까? 기본에 충실한 거예요. 작은, 작은 기초부터 쌓아 올라가면서 성장하는 거죠. 인공으로 갑자기 막 이게 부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인생살이 매사에 기초가 중요하고 파운데이션이 정말 필요합니다. 스티븐 코비의 박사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의 습관, 일곱 가지 습관, 이런 책을 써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이제 끌고 왔는데, 여러분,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공적인 습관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이분이 일곱 가지로 쭉 이렇게 구분을 해 놨는데, 그 중에 세 번째 성공하는 사람들의 습관 뭐냐면 먼저 해야 할 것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간단한 것, 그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분이, 이분의 그 챕터에 보면은 이것을 세 가지로 구분을 해놨어요. 네 가지로 구분을 해놨어요. 첫 번째는 어떤 일이냐면 아주 중요하고 급한 일. 중요하면서도 급한 일이 있고, 두 번째는 중요하긴 하지만 좀 덜 급한 일이 있고, 세 번째는 덜 중요하고 덜 중요하지만 또 급한 일이 있고, 네 번째는 덜 중요하고 덜 급한 일이 있다. 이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근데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뭘까요? 이 네 가지 유형 중에 중요하고 급한 일을 해야 되겠죠? 중요하고 소중하고 급한 일을 먼저 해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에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 차이는 어디서 나느냐? 중요하고, 그러니까 일들이 여러 개 있는데 내가 어떤 것을 먼저 해야 될 거냐? 중요하고 덜 급한 일을 할 것인가? 아니면 덜 중요하고 급한 일을 할 것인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덜 중요하지만 급한 일에 붙들려 가지고 중요한, 중요하지만은 급한 일을 하지 못한다고. 그러니까 대부분 성공하는 사람들은 일하는 그 순위가 달라요. 중요한 일, 그러니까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중요한 일을 먼저 하는 것보다는 급한 일을 먼저 처리한다. 근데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이것부터 먼저 해봐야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정작 중요한 것은 놓쳐버리는 그런 우매를, 우매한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스티븐 코비 박사가 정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는데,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이런 삶을 살아라. 이게 중요하고도 이게 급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영어 속담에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사탄이, 악마가 일을 그르치게 만드는 것은 거창한 데 있는 게 아니라 아주 사소한 것, 뭐 보잘것없는 그런 데 있다는 거예요. 디테일, 작은 일에서 악마가 역사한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이게 중요한 속담이죠.
여러분, 세계적인 건축가가 건축을 해서 대상을 받았어요. 뭐 굉장한 영예로운 일이죠. 박사님, 건축의 핵심이 뭡니까? 건축 대상을 받는 자리에서 이 건축의 핵심이 뭐냐고 이렇게 물었더니 디테일이 있습니다. 디테일. 뭐 간단하게 이렇게 이분이 대답을 했어요. 뭐 거창한 게 아니고 작은 거. 여러분, 건축의 핵심은 작은 거에 충실하는 데 있다는 거예요. 못 하나 박는 거라든지 뭐 파운데이션 기본적으로 떠받치는 거. 중요한 거. 작은 일이지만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 건축의 최고의 핵심도 디테일에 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의 비유가 나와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죠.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그걸 잘 이렇게 그 자본을 운용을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이문을 남겼습니다. 자, 외국에 가면서 주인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주고 가셨는데 능력에 따라서 맡긴 거죠. 자, 돌아오셔가지고 계산을 합니다. 여러분, 이 달란트란 말이 영어로 탤런트가 됐잖아요. 탤런트. 탤런트라는 뭐 연기하는 능력도 탤런트고 나에게 주어진 재능도 탤런트입니다. 또 우리 여러분들도 다 각자 탤런트가 있는데 이 탤런트를 어떻게 활용했느냐. 하나님이 각자 각자 탤런트를 주셨는데 똑같이 주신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개, 어떤 사람에게는 두 개, 어떤 사람은 하나. 근데 안 주신 분은 없다 이거예요. 다섯 개든 한 개든 다 각각 탤런트를 받았는데, 그러나 그걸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그걸 잘 굴려가지고 경영을 잘 해가지고 ten 달란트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이 어떻게 칭찬했습니까? 이 마태복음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왔습니다. ten 달란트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주인에게 이제 보여드리는데, 보소서 주인이시여, 내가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주신 다섯 달란트 가지고 다섯 달란트를 더 남겼나이다. 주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오늘 우리는 주인이 하시는 말씀을 잘 이렇게 받아야 돼요. 주인이 이르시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무슨 일에? 적은 일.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했다. 그 디테일에 충실했다 이거예요. 소소한 일에 충성했다 이거예요. 그 작은 일에 충성해, 거기에 정성을 다했기 때문에 내가 큰 것을 너에게 더 맡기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 잔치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천국 잔치에 초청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작은 일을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봅시다. 아, 이게 뭐 소소한 거, 뭐 이게 뭐 대수야 뭐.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모든 것, 우리 성공 여부는 디테일에 있다. 악마는 어디에 있어요? 디테일에 있다. 소소한 데서 큰 일이 무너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디테일한 거는 좀 대충대충 하는 습관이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다른 비본질적인 것을 따라온다 이게. 다 더해 주신다 이게. 우리 구해야 할 것, 먼저 할 것과 나중 구할 것을 구별할 줄 아는 지혜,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정말 필요해요. 여러분, 신학자 폴 틸리라고 하는 분이 궁극적인 관심이라고 하는 그런 책을 썼는데요. 그게 참 유명한 그런 저서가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 신학교 가면은 누구나 봐야 하는 필독서가 되는데, 이 궁극적인 관심에 붙잡혀서 사는 그것을 신앙인이라 그랬어요. 궁극적인 관심이 신앙인 것이고 하나님께 붙잡혀 사는 것이 신앙이다 그랬습니다. 인간은 언제든지 다음을 생각하는 동물이에요. 그렇잖아요? 봄이 되면은 여름을 생각하고, 저 푸른 초원 위에 구름 같은 집을 짓고, 이게 집을 짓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봄이면 씨앗 뿌려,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이렇게 계속 이어가는 거죠. 뭐 남진 씨만 이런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다음을 생각하는 사람. 그래서 젊었을 때는 늙었을 때를 생각하고, 늙어가면서 아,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될 거냐, 저 열려진 나라를 또 생각하면서. 여러분, 그래서 결국 우리의 궁극적인 관심은 죽음과 그 죽음 이후의 세계다. 그걸 생각하지 못한 이 궁극적인 관심에 이르지 못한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에요. 폴 틸리가 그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질서와 용기에 대해서 그 첫 페이지에서 뭐라고 썼냐면, 용기가 뭐냐? 용기라는 것은, 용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니까 중요한 것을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을 붙잡기 위해서는 두 번째, 세 번째를 버릴 줄 아는 그것이 용기다. 여러분, 의미심장한 말이죠. 정말로 중요하고 나에게 너무나 절실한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다른 걸 버려야 된다. 버릴 줄 아는, 이것도 온 거 주춤 붙잡고 저것도 온 거 주춤, 그건 안 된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죠. 하나님이냐 재물이냐 둘 가운데서 하나를 택하라. 두 개 다 붙잡고 두 개 다 섬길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나한테 가장 중요한 거. 오늘 주님이 말씀하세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 이것들은 다 주겠다. 더하여 주겠다. 그냥 덤으로 따라온다 이거예요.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나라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본래적인 뜻을 생각하고 그것을 추구하면서 능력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상에서 우리와 함께하지 못하는, 같은 장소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릴 수 없는 그런 한계점에 이르는 분들 생각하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구합니다. 주여, 쾌유의 광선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연합하여 선한 주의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며 영육간의 강건함이 넘쳐흐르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먼저 할 일을 먼저 할 줄 아는 지혜와 구별된 성별된 성품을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